자, 우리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조금 까다롭죠? <laughs> 삼 번 문제 조금 까다롭죠? 자, 밑에다가 개념어 두 개만 정리하고 갑시다. 첫 번째 compare A to B. 요 개념어 첫 번째 정리하시고요. 굉장히 중요한 기출 개념어야. Compare A to B. 두 번째, 우리 어휘 시간에 했지만 한 번 더 복습할 겸 정리하겠습니다. Composition 개념어 정리하고 갈게. 요 두 가지 개념어 정리하고 그 다음에 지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얘들아, compare이란 단어가 원래 너가 알고 있는 첫 번째 뜻이 뭐가 있어? 비교하다라는 뜻이 있죠. 무슨 뜻이 있다고? 비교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적어볼게. 일 차적인 의미는 무슨 뜻이야? 비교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기출에서는 일 차적인 의미 말고 이 차적, 삼 차적인 의미를 활용해서 문제가 출제될 수 있다고. 비교하다 말고요. 이런 뜻도 있어요. 비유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비유하다. 그래서 compare A to B 하면 A를 B에 비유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걸 몰랐으면 첫 문장 해석이 애초에 안 됐을 거고 당연히 빈칸 문장도 찾지 못했을 거야. 그치? 요게 첫 번째 중요한 개념어. 아, 두 번째, composition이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일 차적인 의미. 무슨 뜻? 구성이란 뜻이 있다고. 그쵸? 구성이란 뜻이 있다고. 다시 한번 해볼게. 파생 표현이 세 가지가 있어. 음악에 관련돼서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작곡. 그쵸? 글과 관련해서는 작문이라고 쓸 수 있죠. 너희가 지금 보는 미술과 관련된 지문에서는 composition이 뭘로 쓰여? 작품으로 쓰여요. 그쵸? 작품. 그래서 맥락에 따라서 구성의 형태를 다르게 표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지? 자, 빈칸이 포함된 문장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 얘들아, 빈칸이 포함된 문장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 Similarly가 나와 있죠. 그러면 일단 이렇게 생각해야 돼. Similarly 보자마자 아, 앞에 예시가 첫 번째가 나와 있을 거야. 그리고 뒤에 이와 유사한 예시가 하나가 더 붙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앞에와 유사한 예시가 하나가 더 붙을 거야. 유사한 내용이 하나가 더 붙을 거야. 그치? 가볼게. 잘 봐봐. 나는요, 나는요, 뭐 하고 싶냐면 compare 하고 싶어요. 비유하고 싶어요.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영화 제작의 변화를 어디다 비유하고 싶냐면 to 동그라미 이 프레스코와 템퍼라에서 유화로의 변화로 비유하고 싶다고. 얘들아, 비유는 대응되는 대상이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엄청 중요해. 그치? 그래서 그 비유의 대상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 잘 봐봐. 아날로그에서요.
디지털로 변화했어. 이걸 비유하는데 어디다가 비유하냐면 여기다 비유합니다. 이렇게 비유를 해. 프레스코와 tempera, 에프티라고 쓸게. 프레스코와 tempera에서 어디로 전환된 거야? 유화로 전환된 거야. 오일 페인팅으로 전환된 거야. 그치? 그럼 묶이는 부분이 있어요. 아날로그는 프레스코와 tempera에 묶이고 유화는 디지털에 묶이는 거야. 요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 글을 읽을 수 있어야 돼. 됐죠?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요거 먼저 정리하세요. 요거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첫 문장을 붙잡지 않고 글이 들어가면 글이 되게 이상하게 느껴질 거야. 계속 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를 하지? 싶은 생각이 들 거야. 잘 봐봐. 이 화가인데요. 프레스코를 만드는 화가야. 그럼 얘들아, 프레스코에 해당하는 건 뭐야? 결국 아날로그죠. 아날로그 영화와 같이 프레스코를 만드는 화가는 제한된 시간을 갖고 있을 거래. 그림이 마르기 전까지. 그리고 일단 그림이 말라버려요. 변화를 줄 수가 있어 없어? 변화를 줄 수가 없어. 맞죠? 자, 이와 마찬가지로 라고 했으면 그림에 프레스코가 나왔으면 이와 마찬가지로 영화에 뭐가 나와야 돼? 아날로그가 나와야 되겠죠. 그쵸? 프레스코가 나왔으면 여기는 아날로그가 나와야 돼. 가보자. 전통적인 영화 제작자들은 굉장히 제한된 means, 수단이네요. 이미지를 수정할 수 있는 제한된 수단을 갖고 있어. 일단 그들이 영화에 기록되게 되면, 이거 뭐에 대한 얘기야? 이거 아날로그에 대한 얘기라고. 자, 다시 한번 소재가 또 그림으로 넘어가기 시작해. 보세요. Medieval tempera painting, tempera 동그라미. Tempera 역시 뭐에 대한 얘기니 얘들아? 아날로그의 디지털이에요. 아날로그죠. 그쵸? 이 tempera 그림은 뭐에 비유될 수 있냐면 특수 효과의 실행에 비유될 수 있대. 근데 어떤 시대? 아날로그 시대의 특수 효과에 비유될 수가 있다고. 다시 한번 아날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인 거야. 자, 이 tempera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화가들은요, 이 이미지를 변경할 수 있고 다시 작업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과정이 어떻다고? 굉장히 고통스럽고 느리게 흘러간다고. 아날로그 역시 비슷하겠다라고 하는 거네요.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색깔 바꿔볼게. 잘 봐봐. The switch to oil. 여기까지만 밑줄. 오일로의 전환이야. 오일로의 전환. 잘 봐봐. 문제가 너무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어요. 오일로 뭐 한 거야 지금부터? 전환된 거야. 프레스코 tempera에서 오일로 바뀐 거야. 이것은 여기 뒤에 다 괄호 칠게. greatly부터 문장 끝까지 괄호.
화가들을 자유롭게 만들었대. 무엇함으로써? 그들이 빠르게 훨씬 더 거대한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함으로써. 뿐만 아니라 as well as는 and라고 해석하죠. 뿐만 아니라 그림을 수정할 수 있게 했대. 원하는 만큼 계속해서 그림을 수정할 수 있게 했대. 자, 이와 마찬가지로요. 그럼 여기에 들어갈 표현은 첫 번째 앞문장이랑 붙였을 때 뭘로의 전환이 나와줘야 돼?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의 전환이 나와줘야 되겠지. 써볼게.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의 전환이 나와야 돼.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자, 디지털 테크놀로지부터 문장 끝까지 괄호. 디지털 기술이 영화가 할 수 있는 것을 재정의 내렸습니다. 얘들아, 잘 봐봐. 디지털 기술이 영화가 할 수 있는 것을 재정의 내렸대. 요거 앞문장 붙여보면 지금 괄호친 부분이 똑같은 내용이거든? 뭐 할 수 있도록 만든 거야? 더 빠르게 거대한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재정의 내렸다는 말은, 재정의 내렸다는 말은 작품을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작품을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도록 만들었단 말과 똑같은 말이야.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당연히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됐다는 말이 들어가는 게 타당할 거지. 요 말과 똑같은 재진술 표현을 찾는 거야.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됐다. 재진술 표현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유화를 아날로그랑 동일시켰어. 말 돼요, 안 돼요? 말도 안 되죠. 유화는 아날로그가 애초에 아닌데 왜 아날로그랑 동일시키냐고. 이 번. 영화 제작자를 허용했어. 뭐 하도록? 밑줄 영화의 이미지를 마치 뭐처럼 다룰 수 있도록? 오일 페인팅처럼 다룰 수 있도록. 얘들아, 마치 오일 페인팅처럼 대우할 수 있도록. 오일 페인팅이 의미하는 바는 뭐예요? 디지털이죠. 옆에다 쓸까? 디지털. 영화 제작자가 영화 이미지를 디지털로 다룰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뭐랑 같은 표현이야? 요것과 똑같은 표현이죠. 재진술을 찾아야 돼. 항상 재진술을 찾아야 돼. 이게 재진술이라는 걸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삼 번 선지 한번 가볼게. 잘 봐봐. 변화하는 거야. 오일 페인팅 스타일에서 프레스코로 변화하는 거야. 말 돼요, 안 돼요? 전혀 말도 안 되죠. 왜 과거로 회귀하냐니까. 자, 프레스코를 영화 제작에 통합시킨대. 아니, 과거의 것을 왜 영화 제작으로 통합시켜? 미술을 통합시킨다는 얘기는 전혀 없죠. 자, 마지막 오 번. 템퍼라 페인팅 방법을 시네마틱 특수 효과로 도입해요. 이것도 그림을 영화로 도입한다는 얘기는 전혀 말이 안 돼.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들어가야 타당하겠다. 항상 생각해들아. 재진술을 생각하셔야 돼요. 올해 수능의 키워드는 뭐가 될 거다? 재진술이 될 거다. 항상 명심하셔야 됩니다.